조사표 말씀하시는 거죠?
예, 사업체 노동력 조사 이렇게 해서 사업체 현황과 종사자 수, 종사자 수 및 빈 일자리, 이직에 관한 사항 이걸 적어가지고 팩스로 보내달라고 왔는데
예, 예. 예. 네. 예.
이런 조사하는 목적이 뭡니까? 목적을, 예, 이런 조사를 하는 목적이 뭔지 한번 그 분명히 말씀해 주세요.
목적이요? 아, 네. 저희가 그게 몇십 년 된 조사인데, 저희가 그걸로 고용, 고용이랑 임금 관련된 정책의 그 기초 통계로 쓰는 자료입니다.
정책 통계 자료로 쓰기 위한 겁니까?
네.
이, 이, 이 지시를 그 최종적으로 책임지는 분은 누굽니까? 이렇게 하라고 그 어떤 정책을 이런 이런 업무를 하라고 지시 내리는 분이 누굽니까? 대통령입니까? 아니면 누굽니까? 노동청장입니까?
하라고 지시가 아니고 국가에서 필요해서 그게 저희가 노, 통계청장 다 승인을 받은 통계거든요.
근데 승인을 누가 구합니까? 승인을 해달라고 그, 그
저희 노동부가 저기 통계청장한테 승인을 받는 거죠.
노동부가 노동부 노동부하고 통계청하고, 응? 노동부와 통계청장에게 승인을 받는다고요?
네네. 모든 국가에서 하는 그런 승인 통, 통계는 통계청의 승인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임의로 하는 게 아니라요.
통계청에서 승인을 해준다.
네네.
통계청에서 승인을 해주면 이제 하는데, 그러면 승인을 받는 데는 노동부가 신청을 하는 거죠.
네.
승인해달, 승인해달라고.
네네. 네네.
그 노동부 누가 합니까? 노동부 장관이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 부의 이름으로 하는 거죠.
부의 이름이니까 그러면 부가 무슨 부입니까?
네.
고용노동부입니까?
고용노동부요.
부의 이름을 하면 부에 그 누가 하느냐 이 말입니다. 실무자 이름을 대라 이 말이죠. 사람이 하지.
실무자 이름이라는 게 무슨 말씀이신가요? 기관에서 하는 이름 개인 이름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제 정결로 나가더라도 고용노동부 기관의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다 노동부 장관의 이름으로 하는 겁니다.
그 노동부, 노동, 노동부장 하는 직책이 있어요. 노, 화성, 노, 장관이 직접 하는 거 아니죠.
예. 장관님이 그런 걸 직접 하시지 않는 거죠. 기관의 이름으로 한다고요.
그러니까 직접 하는 거 아니면 그, 그 노, 노동부 장관 밑에 누가 하느냐 이 말이죠. 실무자가 누구냐 이 말이죠. 이게 이번에 노동력 조사 이거 이번에 통계 승인을 신청한 책임자가 누구냐 이 말이죠.
네. 아니, 승인은 벌써 몇십 년 전에 받은 거고요. 어떤 일 때문에 그러신가요?
십 년 전에 받은 거라고요?
네, 이게 몇십 년 된 조사기 때문에 몇십 년 전부터 지금 매달 조사를 하는 겁니다.
몇십, 몇십 년 전에 그 정기적으로 십 년 전에 승인 받은 걸 지금도 계속 한다 이 말이네요.
아, 몇, 십 년도 넘은 거예요. 이 조사 자체가.
십 년도 넘었다, 그죠? 정확하게 이십 년 됐습니까, 그러면?
네네. 이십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이십 년도 넘은 조사거든요.
이야, 이십 년 전에 이야기를 지금도 하고 있다 이 말이네, 그죠?
그거 매달 하는 조사이기 때문에 매달 지금 그 승인에 근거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 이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누군가가 했기 때문에 그걸 계속하고, 지금도 계속하고 있다 이 말 아닙니까, 그래?
예. 네네.
이제 그러면 이거 뜯어 고치세요, 이제는.
그 이십 년 전에 하는 걸 지금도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도 이십 년 전에 누구의 지시를 하는 게 아니고,
아니, 지금, 아니, 요점을 좀 말씀을 해주세요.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신가요?
이거 참 요점을 말해, 요점을 말하려고 내가 하고 있는데, 이십 년 전에 이렇게 하도록 됐는데, 이 지시에 따라서 계속 이렇게 일이 움직여지고 있다 이 말 아닙니까?
예, 예. 예. 그거는 매년 매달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조사입니다. 네, 승인 자체는 그때 당시에 받은 거죠.
그 매달 하라고 법에 나와 있다 이 말입니까?
법이 아니라요.
내 이거 이번에 단단히 조사를 해야 되겠어. 이게 이런 일 때문에 우리가 워낙 죽을 지경이야. 이런 일 때문에. 툭하면 어딘데 조사, 조사에 답해달라 그러고, 툭하면 누구 찾아가지고 질문에 답하라 그러고, 이런 일이 시달려가지고 뭐, 안 그래도 지금 사업이 어렵고 하니까 스트레스 받는데, 이런 걸 갖다가 들이내밀어가지고 뭐 대답하라 하니까 도저히 살 수가 없어, 도저히.
예.
응? 내 혼자만 살 수 없으면 내가 넘어가겠는데, 나같이 이렇게 시달리는 사람이 많겠구나 이래 생각하니까 잠을 못 자겠어요. 응? 정말 이 공무원들이 도대체 사업이 뭔지는 알고 하는 소리인지, 저거는 앉아가지고 무슨 이십 년 전에 나온 이 법을 가지고 아직도 이걸 재탕, 삼탕, 이십 탕, 오십 탕 해물 작정인데, 응? 그렇게 해서 당신들 그 일, 일자리, 공무원 일자리 만드는 거예요? 자, 그거는 그렇고, 이십 년 전에 만든 법에 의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 이 말씀인데, 이십 년 전에 이런 법이 있으니까 이래 이렇게 하라고 이번에 지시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시요?
예. 모든 일은 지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러면 제가 했나 봅니다. 저희가 지방청에 이 조사를 하라고 매달 공문을 보내기 때문에 제 정결로 나간 거네요.
예. 어, 아, 그러면 황효정 과장께서 어, 지방, 지방청에다가, 여기, 여기 대구 무슨 청이고 보자.
예.
대구도 왔는데, 내가 대구 담당자하고 이야기하다가 답답해가지고, 내가 이, 이쪽으로 내, 그랬어요. 내, 그, 그래, 지방, 무슨, 아, 여기 맞네. 대구 지방이네. 대구지방고용노동청이라는 이름으로 여기 왔어요.
네. 네네.
그래, 이제 대구지방고용노동청에다가 이런 통계조사를 하라고 황 과장님께서 지시를 내렸단 말씀이네요.
예.
아, 그러면 됐습니다. 그러면 황 과장님하고 이야기를 할게요.
예.
황 과장님한테 내가 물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장사하는 사람이고 황 과장님은 장사해 보셨어요?
아니요, 안, 못 해봤습니다.
장사 안 해봤죠?
네.
그러면 뭐 좋습니다. 장사 안 해봐도 좋은데 종사자라는 개념에 대해서 대답해 보세요. 종사자. 우리는 사업하는 사업자, 예?
종사자요? 네네네.
사업자 종사자가
그 사업체에 일하고 계시는 그 임금 받고 계신 근로자 층을 주시면 됩니다.
임금 받는 사람은 다 종사자죠.
예.
그 임금이 뭔지 이래보세요. 임금. 임금이 몇, 노동의 대가로 받는 거 맞죠?
노동의 대가로 받는 대가죠. 예.
그러면 나는 출판업을 하는데요.
예.
원고 작성해 준 사람한테 돈 주고, 물건 소개해 준 사람한테 돈 주고, 또 영업해가지고 팔아준 사람한테 영업수당 주고, 책 배달해 준 사람한테 배달비 주고,
예.
그 사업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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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컴퓨터 손봐, 이보세요. 들어보세요. 컴퓨터, 우리 컴퓨터 손 봐준 사람한테 돈 주고, 단시 물음한테 심부름비 주고, 그런 사람 다 노동자 맞죠?
예, 예.
노동자고, 그 뭐라 합니까? 종사자 맞죠? 임금 받는 사람 맞죠?
아닐 수 있죠.
아니면 아니다. 맞다면 맞다. 그렇게 아닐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돼요.
아니, 그 개별 거를 판단해 봐야 되는 거지. 지금 제가 돈을 지급했다고 다 저희 사업체 종사자는 아닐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러니까 돈 지급했다고 해서 임금, 그 노동자 임금이 아니고, 그러면 뭐가 임금이냐 이 말이야. 임금이 뭐냐고 이야기하라 이 말이야. 임금이 뭔지. 개코도 모르는 것들이 앉아가 우리한테 이래라 저래라 이지랄하고 있어 지금 보니까. 당신들이 많은 사람들이야 도대체.
그러니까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신가요?
임금이 뭔지를,
건가요? 임금의 그 설명을 제대로 못 들으셨다는 게 문제인가요?
임금이 뭔지를
아니면은 바빠서 이걸 답을 하시기 힘드시다는, 예,
바빠서가 아니고 답을 아무리 하려고 노력해도 나는 내가 양심껏 답하자니 답이 안 돼요.
예.
양심껏 하자니.
양, 양심껏 하자니 답이 안 된다고요?
거짓말로 아무렇게나. 그렇죠, 예. 거짓말로 아무렇게나 한 명, 두 명 적당히 적어 뿌리면 되는데 내가 정직하게 양심적으로 대답하려니까 이 답이 안 나와요. 종사자가 뭔지 모르겠고 임금이 어디까지가 임금이고 아닌지 나는 구분이 안 돼요. 방금 그랬잖아. 대답을 못 하잖아요. 우리 과장님도. 예?
아니, 그거는 제가 이거 돈을 주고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제가 모를 수 있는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저도 모르는 게 당연하면 이봐요. 모르는 게 당연하게 왜 이렇게 당연하는 거냐 그게. 당신들이 알고 해야지. 그것도 모르면서 이런 조사해가지고 어디 쓰려고?
아니, 제가 사장님 회사에서 화- 사장님이 돈을 주고 계신 분이 아까 그냥 무조건 배달했다고 돈을 준다고 하셨는데 제가 거기 소속된 사업자,
그래서 내가 묻잖아. 임금 받아간 사람이 종사자인데, 예? 어느 날 컴퓨터 여기 손 좀 봐주고 돈 받아간 사람도 적어야 되느냐 안 적어야 되느냐 이걸 묻잖아요.
아니, 그게 저희 조사원들이 가서 설명이나 이런 걸 안 해드리던가요?
조사원이 여기 왜 옵니까? 그 편지 한 장 보내고 말았는데. 조사원이 온다 하더라도 왜 그 사람들이 왜 설명해야 합니까?
네.
그 사람들이. 당신이 황 과장 고용, 고용노동 통계청장도 모르고, 응? 노동시장 조사과장 황효정 과장도 모르는, 모르는 걸 어떻게 여기 방문하는, 응? 알바생이나, 응?
알바생 아니고요. 저희 직원이거든요.
알바생이든 공무원이든, 아니, 그래, 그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몰라요. 어, 오지도 안 했고, 여기 오, 오지 방문도 안 했어요.
몰라요.
방문한 거는 지난번에 구청에서 방문한 적이 있는데 그런 사람 모르더라고, 물어도. 그냥 우리는 답변서 주는 대로 받아간다 그러지. 응? 임금이 뭔지, 응? 그런 거 설명 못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못하지, 당연히. 어떻게 할 거야.
예, 예, 예.
황 과장도 못하는데.
그럼 지금 팩스도 그걸 받으셨는데 그거를 답을 하, 네, 말씀하세요.
이봐요, 황 과장. 황 과장. 임금이 무엇인지 내한테 좀 가, 가르쳐줘. 내가 답할 수 있도록. 누구에게 지급한 게 임금인지 그걸 좀 가르쳐줘요.
아니, 그 지금 아까 돈을 지급하셨다는 분이 사장님하고 그러면은 고용계약을 맞은, 맺- 맺은 사람들인가요?
나는, 나는 대구에 살고 고용계약, 고용계약 안 맺어도, 안 맺어도 우리는 세무서에 임금 지급 신고를 해야 돼.
네. 네.
알아? 고용계약은 당사자들이 결정하는 거야. 당신들이 개입할 일이 아니야. 고용계약은 우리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마는데 임금이라는 거는 고용계약하고 관계없는 거야.
당연하죠. 네. 네.
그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무식한 사람아. 응? 임금이라는 것은 고용계약하고 관계없는 거야.
사장님, 그러니까 전화를 이쪽 본부로 주신 이유가 뭔가요? 그거에 답을 하시기 못하겠다는 뜻인가요?
이봐요. 당신이 아직도 이, 이유를 모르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이유를 모르는 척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이게 답변하려 그러니까 종사자가 뭔지 모른다고 했잖아.
예.
몰랐어. 여기 못 듣겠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종사가 뭔지 좀 가르쳐 달라고 했잖아.
그럼 그 부분을 그러면은 가서 설명을 좀 드리면 되겠네요.
와요. 와서 설명해줘.
예, 예.
당신이 설명해줘.
그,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뭐 하더라, 이 말이야. 내가 여기, 여기 대구에 여기 저 손재기라는 사람한테도 통화해봤지만은 자기는 답변할 재간이 없대. 상부에서 시키니까 한대. 그래서 시키는 사람이 누구냐 해서 찾아낸 게 지금 황효정 당신 아니야.
예, 예.
네.
거기 사업장 명 좀 알려주십시오.
사업자 이름 필요 없고 나는 대한민국 국민 사업자야.
제가 어떻게 찾아가, 저희가 어떻게 찾아가죠?
찾아올 필요 없고 전화상으로 답변 좀 해, 해주세요. 황 과장이 직접 찾아올 거예요. 그러면 알려줄게. 황효정 과장이 직접 와서 설명해 주겠다면 내 우리 사업자 이름하고 주소하고 알려줄 테니까.
아, 제가 대구까지요?
그렇죠? 나는 거기 갈 시간 없어. 나는. 설명 들으러 갈 시간 없어요.
사장님, 그걸 답을 하시기가 힘드시다고 그 개념을 잘 모르시겠다 해서 저희가 그 담당 조사관이 가서 설명을 드리겠다고 해도 싫다고 하시고.
음. 아니, 최종 책임 있는 황효정 과장이 이걸 설명해야 돼.
예.
당신이 너무 지시를 내렸다면서.
제가 모든 사업장, 전국에 있는 사업장 사만 개 되는 숫자를 매달 제가 조사를 직접 하지는 못하죠.
음. 아니, 당신이 이거 조사 지시를 내렸잖아.
예.
지시를 내릴 때는 종사자가 뭔지 아니까 지시를 내린 거 아니야.
종사자가 뭔지는 설명을 드렸는데 개별 사라, 사안에 대해서 그 사람이 종사자인지는 봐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묻잖아요. 여기 컴퓨터 수리해주고 삼만 원 받아갔는데
예. 컴퓨터 수리해서 삼만 원 받아갔다. 그 사람이 종사자냐라고 물으면 아닐 수 있다고 제가 지금 답을 드리잖아요.
아니면 아니면 맞, 맞으면 아니 진짜 이거 참 내 욕 나오려고 하지만 내가 참습니다.
그냥 서비스료를 받아간 사람인 거잖아요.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그러지 말고 맞다 아니다를 분별해달라 이 말이야. 그래야지 내가 이게 답을 쓸 거 아니야.
아니, 그래서 그분이 그, 저기 사장님하고 계약을 맺었냐고 제가 여쭤봤잖아요. 고용계약을, 근로계약을 맺었냐고 여쭤본 거잖아요. 일시적으로 서비스를 오신 분인 건지, 아니면 소속돼서 매, 그걸 정기적으로 그분의 업으로 하시는 분인 건지.
고용계약을 계약을 하고 안 하고 하고는 종사자하고는 관계없어요.
임금, 내가 그럼, 그럼 물을게. 조, 종사자는 그런 고용계약을 하는 사람이 종사자라 이 말이죠. 응?
예. 예.
고용계약하면 종사자고, 그러면 임금은 뭡니까? 임금. 임금 받아가는 사람이 종사자라면서? 그러면 네, 또, 또 물을게요.
예, 일한 대가를 받아가는 사람이죠.
이봐요. 또 물을게요. 불법으로 고용계약서를 써야 되는데, 써야 되는 게 법이, 법이라면서요?
예.
맞습니까?
아니요. 그러니까 계약서는 구두 계약도 계약입니다.
그럼 구두계약 했다 이 말이야. 그럼 했네. 그러면 당신이 여기 컴퓨터 수리해주면 돈 준다. 구두계약 했, 이 씨발 욕 나온다 진짜. 구두계약 안 하고 일, 일해주고 돈 받아가는 사람 어디 있어 인간아.
사장님.
그래 구두계약도 계약 맞네 그래. 진짜 극하지 그러면. 거기서 뭐 계약서를 써야 된다느니 그 복잡한 이야기가 어디 있어. 자 그리고 임금이 뭐요 임금이. 예? 당신들 진실로 국가를 위해서 하는 행위인지, 예? 일하는 척 흉내내기 위해서 하는 건지 이걸 이번에 밝혀야 돼. 당신들이 이걸 진짜, 진짜로 국가를 위해서, 예? 국민을 위해서 이런 짓거리를 하는 건지, 예? 앉아가 할 일이 없어가지고 일하는 척 하는 건지 내가 이거 밝혀야 되겠어. 이번 기회에. 임금이 뭔지 설명해봐요.
사장님.
임금이 뭔지 설명해보라고. 임금을 받는 사람이 종사자라면서?
근로의 대가로 받아가는 게 도- 임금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면 여기 퀵서비스로 물건 갖다 주고 돈 받아가는 사람도 종사자 임금 맞죠? 그래, 그 사람도 종사자 수로 해야 되겠네.
임금 아니겠죠. 임금 아니죠. 종사, 사장님, 사장님 업체에,
아니, 물건 배달해 이봐요. 근로의 대가, 그러네. 근로의 대가로 돈 받아가는 사람이 임금, 돈 받아가는 게 임금이라면서. 맞잖아, 그래. 그 말 틀린 말 아니지. 근로의 대가로 돈 받아가는 게 임금인데.
사장님, 저기, 그, 구체적인 그 내용에 대해서 가서 설명을 드리던지 전화로 설명을 드리던지 하라고 할 테니까 사업장명을 알려주시,
응? 당신이 와. 당신이 이게 책임자니까, 이거, 이거, 이걸 발주한 사람, 이거 조사, 조사 지시를 내린 책임자니까 당신이 답변해야 돼. 우리가 바본 줄 알아. 당신이 해놔놓고 아무한테나 가서 설명해 주라고 그런 짓거리 하게 돼 있어. 당신이 설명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번에.
요번에 처음 답변하시는 건가요?
응?
그 조사표 처음 받으셨어요?
내가 이런 유사한 조사를 내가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예. 아니요, 아니요. 그 조사요. 사업체 노동력 조사 그 표를 이번에 처음 받으신 거예요?
이, 이와 비슷한 조사를 많이 받아서 이와 조사한 조사, 비슷한 조사를 우리는 많이 받아요. 해마다 몇 번씩 받아. 방문하기도 하고 전화로 묻기도 하고.
예. 예.
일외로 재정경제부로 하면서 물가조사한다 그러더라고요.
예.
당신 회사에서 만든 제품은 단가가 얼마냐 묻더라고요.
예. 예.
재정경제부 공무원이래.
네네.
단가가 우리는 얼마인지 말할 수 없다 그러니까 비협조적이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 이러더라고요.
예.
말을 해줘야 되는데 말할 수 없다 하는 거 이거는 대답을 회피하고 비협조적이니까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 이러더라고요.
예. 예.
그래, 불이익을 당해도 나는 대답 못합니다. 그러니까 왜 대답 못하느냐고 자꾸 묻대요. 나는 단가에 대해서 우리 우리 제품이 단가가 얼마인지 몰라서 그렇다. 당신 돌았냐 그러더라고 내가 보고. 당신은 물건을 만들면서 단가가 모른다는 게 말이 되느냐 이 말이지. 당신은 그 회사 대표 아니냐? 맞습니다. 출판사 대표입니다. 내가 책을 만들고 모든 지시를 다 합니다. 그러면 단가를 말하면 되는데 왜 말 못하느냐 이거지. 단가를 하는 것은 종류가 많아서 말, 단가가 뭔지 모르면 내가 설명해 준다 그러면서 설명해 주더라고요. 천 원에 물건을 열 개 만들었다면 단가가 백 원이다 이렇게 그렇게 설명해 주더라고.
예.
그래서 그 자식 그랬어요. 이 양반아, 당신 사람 무시하나. 그런 단가는 유치원 애도 아는 거다. 당신이 유치원 애, 유치원 애가 아는 단가를 당신은 공무원의 입장에서 말하는데 당신 단가가 뭔지, 뭔지에 대해서는 유치원 수준밖에 안 된다 내가 그랬어요. 내 설명 들으라 그랬어요.
예, 예, 예.
단가라는 것은 초기 단가, 중간 단가, 최종 단가, 예? 무슨 창고비 포함 단가, 비포함 단가 아, 알아요? 광고비 포함 단가, 비포함 단가, 원고료, 원고료, 원, 저자의 원고료 포함 단가, 비포함 단가 있어요. 알, 알아요?
아니요, 모릅니다.
모르잖아. 당신들은 단가, 단가가 뭔지 모른다 이 말이야. 단가라 하는 단어는 아는데 단가의 개념을 아는 게 없다 이 말이요.
예. 예.
단가가 종류가 몇 가지나 있는지 모른다 이 말이요.
예, 예. 네.
차라리 어느 제품에 대해서 몇 년도 몇 월 며칠 만드는 단가를 말하라 하면 우리는 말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단가 중에서도 뭐를 포함한 단가, 포함하지 않은 단가 이렇게 말하면 어느 정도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막연히 단가를 말하라 하면 단가가, 단가를 말할 수 있는 사람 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예? 지금 정부에서 아파트 짓는 단가 말하는데 그것도 엉터리야.
예.
아파트도 광고비 포함 단가, 불포함 단가 알아요? 예? 토지 비용 포함 단가, 불포함 단가 그거 정도는 알겠죠? 광고 영업비 포함 단가, 불포함 단가가 또 나눠지는 거예요.
예.
그거 단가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단가 조사예요. 그냥 억압하고 통제하고 그냥 하는 건데 기업들이 마지못해 적당히 대답해 주는 거예요. 그거는. 응?
예.
대항하기 싫어. 대항하면 불이익을 당할까 봐. 글자 그대로. 응? 나도 지금 불이익을 당할 각오하고 하는 거예요. 알아요. 응? 정부한테 대든다고. 순순히 대답 안 해준다고 불이익, 불이익을 준다 그러더라고. 전에도 보니까. 이번에는 내가 불이익을 받는 게 아니고 내가 당신들한테 불이익을 줄 거예요.
예.
이번에는. 그 불이익은 국가를 위해서지.
예.
응? 국가를 위해서 공무원 한두 사람한테 내가 불이익을 줄 수도 있다 이 말인데 수고 좀 하세요. 응? 불이익이랑은 딴 게 아니고 내 말에 수고 좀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임금에 대해서 무엇이 임금이라 하는 걸 정확하게 정의를 내려가지고 맞아.
예.
근로를 하고 받아가는 그게 맞아. 그러나 종사자는 뭐가 종사자인지, 응?
종사자 수가 몇 명인지 우리는 몰라.
예, 예.
돈 받아가는 사람이 종사자라면 어느 날 여기 응? 짐 좀 들어주고 하루 일당 받아가는 사람도 종사자고, 응? 사다리차 와서 사다리 짐 올려주고 나도 종사자고, 그 사람이 종사자인지 아닌지 우리가 아무리 규명하려고 그래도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사람이 사다리 업을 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도 사업자예요. 그렇죠? 그 사람한테 거래, 거래 명세서 하나 끊고 하면 그 사람은 종사자가 아니고 그냥 사업자로서 우리가 그 사람한테 뭐 거래 하면 되는데, 그 사람한테 당신 사업자, 사업자 등, 등록증 가져오라고 할 수 있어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없죠.
사다리 차로 짐 올려주는 사람한테 당신 우리 짐 올려주러 올 때 사업자 등록증 가져오고 뭐 가져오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예, 없죠.
그러면 그 사람이 내, 나의 종업원인지, 에? 일단 종업원으로 볼 수 있는지, 그러면 그 사람은 나, 나의 종업원이라고 생각 안 해요, 또 그 사람은.
그렇죠. 그런 분은 종사자에 안 들어가는 사장님.
그럼 나는 그 사람한테 돈이 나가니까 세, 세금 처리를 해야 돼, 세무 처리를 해야 돼.
그러니까 세금 내시는 그 세무 처리하고 지금 저희가 파악하고자 하는 예, 예,
이 봐요, 이 봐요. 그래서 세무상으로 말하는 종사자하고, 예? 당신들이 생각하는 종사자하고는 천지 차, 차이요, 지금. 우리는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어. 차, 차이요, 지금. 우리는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어. 종사자의 개념이 우리는 안 잡혀. 뭐가 종사자인지. 예? 일용 근로자가 하는데, 내가 처음에는 나도 사업하면서 일용 근로자가 뭐가 일용 근로자입니까? 아, 그냥 일하면 일용, 아, 월급은 월급 근로자고, 하루 일당 주면 일용 근로자, 이래 알았어. 그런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일용 근로자는 하루 일, 일당제가 일용 근로자가 아니고, 일 년을 근무해도 일용이고, 예?
예, <clears throat> 예,
이 년을 근무해도 일용이라 그러더라고요. 나 이해가 안 된다. 그래, 그 사람 일 년에 정규 아닙니까? 하니까. 또 정규, 공무원들도 몰라요. 일용 근로자와 정규 근로자와 비정규 근로자의 개념이 없어. 뭔지 몰라.
예,
정규 근로자, 비정규 근로자 하는 거는 적어도 국가에서 경영하는 공기업에서는 그런 말이 통용될지 몰라요. 우리한테는 정규, 비정규 그런 게 개념이 없어요. 알아요? 이해됩니까?
예, 네, 네,
식당 하는 사람이 비정규, 정규 그런 거 따지고 하는 거 봤어요? 없잖아.
예,
배부른 소리나 밥 처먹고 할 일 없는 사람들이나 정규, 비정규 그런 용어 쓴다고요. 에?
예,
대통령, 당신들이 이런 통계조사 할 필요 없어. 가만히 놔두면 우리는 잘 살아. 가만히 놔두면.
네, 네. 사장님, 저희 그 생업 하시는데 바쁘신데 그런 뭐 저희뿐만 아니라 요새 워낙 조사들이 많아서
아무리 바빠도 당신들이 하는 일이, 네? 아무리 바빠도 이 하는 일이 옳은 일이면 협조해 줍니다. 그죠? 그러나 이거는 옳은 일이 아니고 순전히 이거는 시간 낭비하고 엄청난 낭비야. 우편물 보내는데 뭐 수만 통 보낸다 그러는데 우편 낭비고 종이 낭비고 시간 낭비고 공무원들 인력 낭비고 우리도 이게 시간 낭비고 스트레스 받고 이래요.
아, 저희는 그 자료를 되게 소중하게 쓰기는 써요.
소중한 씨발 이 가짜 서류를 어떻게 소중하게 가짜 서류를 가지고 소중하게 쓴단 말이야.
쓰는데
이 서류가 정직하게 답이 나올 수가 없어. 전부 그, 거짓이야. 답이 옳은 답이 나올 수가 없어.
아니 근데 오늘 이, 그러니까 이번에 처음 조사를 하시는 것 같은데 당연히 조사원이 그거에 대해서 사실 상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그 설명을 못 받으신 것 같아요.
종사자 수가 제대로 나올 수가 없어 이게.
그러니까 그건 저희가 잘못한 게 맞죠.
아이고, 이딴 이런 인간들이 이런 인간 이런 인간이 과장이라고 앉아 있으니까 될 리가 없다.
정, 당신들이 여기 설명, 설명, 당신이 설명 못하는 걸 누가, 누가 와서 설명한단 말이에요. 이 일을 추진하는 최고 책임자, 응? 노동시장 조사관이
그 사업체에 소속돼서 일하는 그 근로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소속이 뭐야?
네?
소속이 뭐야?
아니, 아까 사장님.
소속돼서 일한다는 게, 야, 인간아!
야, 이 년아요?
소속돼서, 소속돼서 일한, 녹음해라.
제 녹음 좀 해도 될까요, 지금부터?
나도 지금 녹음하고 있다. 이 녹음 내가 공개를 할 거야, 알았어. 내가 이 녹음 공개해가지고 복지부 장관한테 올릴 것이고, 대통령한테 올려가지고, 이 따위로 일하고 있단 말이야. 우리가 속이 뒤집어진다네. 이렇게 이야기 좀 하려고 그래. 응? 자, 그러면 방금 이야기하는 게 뭐야? 소속이 뭐야? 소속되어 일하는 게 고용, 종사자라 그러는데, 내한테 소속된 인간이 어떤 인간이 소속된 인간이야?
예.
나는 내한테 소속된 인간이 나는 없다고 본다. 전부 다 자유인간이지. 내한테 소속돼 가지고 뭐, 어? 뭐 종도 아니고 말이야. 뭐가 소속이야? 그걸 설명해 보라고.
그러니까 그걸 개별적으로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희 조사원이 필요하면은 가서 좀 설명을 드리고 안내를 드릴 수 있는데
야, 양, 인간아. 이 컴퓨터, 저 업체, 여, 내한테 컴퓨터.
지금부터 발신 번호와 함께 통화 내용이 녹음됩니다. 원하지 않으시면 끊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조, 조사 누가, 누가 올 거요? 여보세요?
저희 그 담당 조사관이요.
당신이 와라. 조사관이 와도 안 되더라니까. 조사관 누구 보낼 거야? 한번 보내보라고. 아니, 황효정 당신이 대답을 해야 돼. 왜? 당신이 일을 총책임지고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는 이거 대답할 책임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자, 내가 묻는데 지금 당신이 지금 녹음하니까 나도 녹음하지만은 잘 들어요. 당신이 녹음하는 거 한 번 더 들어보라고. 내가 지금
예.
에, 사업체 노동력 조사라 해서 이런 제목으로 보냈어요.
예.
일 번 사업체 현황, 이 번 종사자 수 및 빈 일자리 및 입 이직 관한 사항이라 해가지고 종사자 수를 조사하는 문의서를 보냈다 이 말입니다. 종사자가 뭔지 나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나는 이, 이 설문, 설문에 답해달라고 그 답해야 할 그런, 그런 사람인데 종사자가 뭔지 설명을 해주면 내가 아, 이런 사람은 나에게 종사자구나 아니구나 내가 분별해가지고 적어 넣을 수가 있는데 무엇이 나에 대한 종사자인지 그걸 나는 잘 이해가 안 돼요. 답변하세요. 응?
네?
답변하라고.
아, 지금 답변을 하라고요?
예.
아까 녹음하셨다면서요. 아, 지금 녹음한 거 저희한테 틀어주시는 거 아니에요?
다시 답, 아까 답, 답, 어, 인간아, 인간아. 답변을 안 하니까 또 묻잖아. 답변하라 이 말이야. 종사자가 뭔지 답변하라 이 말이야.
아니, 공무원아. 당신 국가 소속 공무원 맞죠? 내 전화상으로 내가, 예.
사장님, 사장님 저기 그 저희 본부에 전화하셔서 이렇게 하시는 건 좋은데 그렇게 욕을 하시고 하시면은
예. 아니, 내가 욕 안 해요. 내 욕을 안 하고 욕한 적 없어요. 지금까지. 욕한 적이 없고.
아, 저희한 욕한 적이 없으세요?
인간아 하는 것이 욕입니까? 욕이라면 내가 안 할게요. 지금부터.
아, 연하도 하셨잖아요.
인간아 그랬어요. 연아!
네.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인연아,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죠. 나 그런 말 안 했습니다.
사장님 저 끊을게요.
음. 아니, 아니, 답변하라고.